안녕하세요. Welcome. 오늘 저희 auto cars 채널에서는 2027년에 배치된 ROKS 애기스성, 애기스 요새 항공모함을 소개합니다. 이 함선은 현대 해군 기술의 결정체로 한국 해군의 힘을 상징하는 중요한 전력입니다. 이 항공모함은 강력한 애기스 방어 시스템을 장착하고 있어 적의 미사일과 항공 공격을 효과적으로 방어할 수 있습니다. 전투와 방어 능력을 동시에 갖춘 혁신적인 설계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애기스성의 외형은 붉은색과 파란색을 기반으로 한 독특한 디자인으로 한국 국기의 색상을 반영하여 국적과 위엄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항공모함의 비행 갑판은 넓고 튼튼하며 여러 대의 전투기와 헬리콥터가 동시에 이착륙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최신 전자전 장비와 레이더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어 전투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애기스성에는 최첨단 레이더 타워와 다양한 센서가 설치되어 있어 수십 킬로미터 떨어진 적의 움직임까지 탐지할 수 있습니다. 항공모함의 동력 시스템은 최신형 디젤 전기 추진과 핵심 전력 장치를 결합하여 고속 항해와 장거리 작전이 가능합니다. 함선 내부에는 다양한 작전실, 항해실, 격납고, 병참구역이 체계적으로 배치되어 있어 전투 중에도 효율적인 운영이 가능합니다. 애기스성은 공격과 방어를 동시에 수행할 수 있는 다목적 전력으로 한국 해군의 전략적 우위를 강화합니다. 비행 갑판에서의 전투기 이착륙 장면은 매우 장관이며 고속으로 이륙하는 전투기의 엔진 불꽃과 함께 긴장감 넘치는 모습을 연출합니다. 항공모함 상부에는 대한민국 국기가 당당히 휘날리며 해상에서의 위엄을 상징합니다. 애기스성은 최신 전자전 장비를 갖추어 적의 통신과 레이더를 교란할 수 있으며 전투기의 임무를 안전하게 지원합니다. 항공모함의 후미에는 강력한 추진 시스템과 스크루가 있어 안정적인 항해와 빠른 기동성을 제공합니다. 전투기뿐 아니라 다양한 무인 항공기 UAV도 운용 가능하여 정보 수집과 정찰 능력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애기스성은 방어력뿐만 아니라 공격력에서도 우수하여 함포와 미사일 시스템을 통해 적 함선을 정확히 타격할 수 있습니다. 함의 구조와 디자인은 최적의 균형과 안정성을 고려하여 제작되어 거친 해상에서도 안정적인 작전이 가능합니다. 항공모함의 전방부에는 최신 레이더와 센서 장비가 배치되어 있어 적의 공격을 신속히 탐지하고 대응합니다.
애기스성은 장거리 작전 능력을 갖추고 있어 한반도 주변 해역뿐 아니라 국제작전에도 투입 가능합니다. 항공모함의 갑판과 내부는 모두 최첨단 화재 방지 시스템과 안전장치가 설치되어 있어 긴급 상황에서도 승조원의 안전을 보장합니다. 전투기와 헬리콥터 이착륙 훈련 장면은 실제 작전과 유사하게 재현되어 시청자들에게 실감나는 해군 작전 모습을 제공합니다. 애기스성의 외형 디자인은 공기 역학적 구조를 적용하여 해상 속도와 안정성을 동시에 높였습니다. 항공모함 내부에는 다양한 작전 시뮬레이션 장치가 있어 승조원이 실제 상황을 연습하고 대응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함의 상부 구조에는 통신 및 위성 장비가 설치되어 있어 장거리 작전에서도 지휘 통제가 가능합니다. 애기스성의 전투력은 한 척의 항공모함이 단독으로도 상당한 전력 우위를 확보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항공모함 갑판 위에서는 전투기 이착륙 훈련이 활발히 진행되며 승조원들의 전문성이 돋보입니다. 애기스성은 장거리 미사일 방어 능력을 갖추고 있어 적의 위협으로부터 안전하게 한국 해역을 지킬 수 있습니다. 항공모함의 후미와 양쪽 측면에는 보조 추진기가 설치되어 있어 정밀한 위치 조정이 가능합니다. 함선 내부에는 승조원들의 생활 공간과 근무 공간이 효율적으로 설계되어 장기 작전에도 피로를 최소화합니다. 애기스성의 갑판은 전투기 운용뿐 아니라 헬리콥터 착륙과 군수물자 수송에도 활용 가능합니다. 항공모함의 강력한 전자전 능력은 적의 통신을 방해하고 작전 정보를 보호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애기스성은 해상작전의 상징으로 한국 해군의 국력과 기술력을 보여주는 대표적 함선입니다. 항공모함의 외부 도장과 색상은 시각적 위험을 강조하며 원거리에서도 한국 함대임을 식별할 수 있습니다. 함의 전방과 측면에는 미사일 발사대와 다양한 무기 시스템이 배치되어 있어 방어와 공격이 동시에 가능합니다. 애기스성은 항공모함 단독 작전뿐만 아니라 함대 작전에서도 핵심 역할을 수행합니다. 항공모함 상부에서는 승조원들이 활발히 작전을 수행하며 정밀한 협력이 이루어집니다. 함선의 내부 장비와 시스템은 모두 최신 기술을 적용하여 신뢰성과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애기스성의 항법 장치와 자동 항해 시스템은 긴 항해에서도 안정적인 항로를 유지합니다. 항공모함 갑판 위의 전투기와 헬리콥터는 긴급 상황에서도 신속하게 임무를 수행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애기스성은 한 척의 항공모함으로도 해상 전력의 핵심을 담당하며 전략적 가치가 매우 높습니다. 함의 외형과 디자인은 해상에서의 속도, 안정성, 은폐 능력을 모두 고려하여 제작되었습니다. 항공모함 내부의 지휘 통제실은 작전 상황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며 최적의 결정을 지원합니다. 애기스성은 다양한 훈련과 실전 경험을 통해 승조원들의 능력을 극대화합니다. 항공모함의 전방, 후방 측면에서 촬영한 영상은 시청자들에게 극적인 해군 전술 장면을 제공합니다. 함의 추진 시스템은 고속 이동과 장거리 항해를 동시에 가능하게 하여 작전 범위를 넓힙니다.